대부분 그림 유튜브는 그렇게 운영하지 않거든요. 대부분 썸네일에서 나 이만큼 그렸어, 이거 그렸어, 완성된 창작물을 보여주는데, 기본적으로 유튜브에서 이 썸네일을 눌러보고 싶고 하는 건 뭐 그런 거잖아요. 제 기준에서는 저는 뭐 그런 걸 좋아해요. 뭐 오십 대 주부 어떻게 한 달에 오천만 원의 수익을 낼 수 있었나. 그러면 이제 방법이 궁금하잖아요. 돈에 대한 관심사는 파이가 크고 사람들이 돈을 좋아하니까 돈을 안 좋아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근데 그림은 선택이잖아요. 돈은 선택이라기보다는 필수라고 한다면 그림은 필수가 아니기 때문에, 아, 그래서 그림 유튜브를 하지 말라는 건가? 아, 진짜 영상이 계속 생각나네. 궁금하네. 어쨌든 저는 안 볼 거예요. 근데 생각은 그래요. 제 생각은 필수를 다루느냐, 선택을 다루느냐, 궁금함을 유발할 수 있느냐, 궁금함을 유발을 잘 못하느냐. 근데 그림 유튜버로 궁금함을 유발하는 건 생각보단 쉬운 건 아닌 것 같고, 여러분들이 그림 유튜브 찾아보시면 대부분 완성작을 보여줘요. 나 이만큼 했어, 나 이거 그렸어. 근데 이제 걔 중에 완전 대형 유튜버들은 완성작을 굳이 안 보여주는 유튜버들도 있더라고요. 이런 걸로 그리는데 딱 그 시작하는 장면까지만 썸네일에서 어, 완성된 그 무언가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고민을 많이 하는데, 원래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했나? 아니면 이제 떴으니까 대형 유튜버가 됐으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건가? 그런 고민을 많이 하는데, 그래서 궁금해서 제가 이것저것 찾다가 그 예전 신사임당님으로 활동하시던 그 주피디님이랑 그 현대표님이랑 같이 만든 노아라는 프로그램을 쓰게 됐어요. 딱 그 유튜버들한테 필요한 것들을 잘 모아놓은 것 같아요. 그게 아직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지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유튜브를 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이 있다면 추천해요. 근데 제가 뭔가 엄청나게 큰 이득을 보고 추천하면 여러분들이 받아들일 텐데, 저도 아직 그걸로 큰 두각을 나타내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어디까지나 다 제 생각이니까 그냥 추천, 진짜 말 그대로 제가 생각했을 땐 좋다 이런 겁니다. 영상을 이렇게 끝내긴 아쉬우니까 노아 프로그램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릴까요? 이게 노아라는 프로그램인데 유료입니다. 유료고 뭐 만 얼마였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잘 생각은 안 나는데 뭐 그닥 돈이 많이 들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키워드 마이닝이라고, 여기에 이제 제가 원하는 키워드들을 쳐보는 거죠. 저는 그게 뭐 그림, 성공, 디지털 아트, 뭐 디지털 페인팅 다 그림에 관련된 거예요, 대부분. 왜냐면 그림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그리고 채널 분석은 말 그대로 이제 제가 원하는 카피하고 싶은, 아니면 퍼스트 히트 영상이라고 해서 만약에 신사임당님이 한 번에 확 뜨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제가 봤을 때 한 번에 그 여러 개 채널 망한 거 말고 신사임당 채널은 한 번에 뜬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거기 퍼스트 히트 영상이 있어요. 보면은 그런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가는 그걸 이제 찾아서 퍼스트 히트 영상이라고 하는데, 이 영상이 하나 뜸으로 인해서 다른 영상들도 같이 다 머리채 잡고 멱살 잡고 끌고 가는 거죠. 이제 그런 거를 보기 위해서 채널 분석이라는 걸 또 보고, 또 수집한 영상, 뭐 영, 이제 영상 중에 괜찮은 것들 수집하는 영상, 뭐 토픽 마이닝, 저도 다 클릭은 해봤는데 실질적으로 많이 쓰는 건 키워드 마이닝을 제일 많이 씁니다. 키워드 마이닝이 뭐냐면 이렇게 제가 쓸 키워드를 하고 그 키워드에 맞는 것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쭉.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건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예, 지금 노출 확률 분석이라고 하잖아요. 지금은 이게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좀 유용하게 쓰여요. 왜냐면 여기서 매우 높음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게 있으면 그걸 쓰시면 좀 수월합니다. 어, 이걸 어떻게 쓰는 거냐면 대략 설명은 이렇고, 자, 여기 필터라는 곳을 누릅니다. 그러니까 필터라는 곳 누르고 지금 제가 음, 조회수 범위나 이런 거 다 해놓고 매우 좋음으로 해놓으시면 돼요. 뭐 노출 확률도 제일 높음, 매우 높음, 그리고 높음 두 가지로 해놓고, 얘는 뭐 성과도니까 이거 좋은 걸로 해놓고, 그리고 쇼츠를 같이 보실 거면 쇼츠를 보실 거면 쇼츠만 보기, 뭐 쇼츠를 안 보시고 미들 영상이라고 하죠. 저희가 일 분 이상 넘어가는 영상들 있잖아요. 그 영상은 이제 만드실 거면 쇼츠는 제거하시고, 그리고 구독자 범위 같은 경우에는 얘를 이렇게 늘려놓고 봐도 되고 이렇게 해놓고 봐도 되는데, 적게 해놓고 보는 이유는 제가 설명드릴게요. 근데 지금은 저는 이렇게 해놓고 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쭉 나옵니다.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려고 다 늘려놓고 본 건데, 그것도 줄여놓고 봤을 때 성과도가, 그러니까 노출 확률 분석을 봤을 때 매우 나쁨으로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일단 다 열어놓고 보는 편이고, 이렇게 했을 때 높음으로 나오죠. 그러면 이제 이 영상들은 제목을 어느 정도 제가 대형 유튜버가 아니라면 그대로 따라 합니다. 근데 뭐 제가 누가 있어서 이 대회를 할 수는 없으니까 이거 말고 뭐 이것도 좀 끌리지 않는다면 이제 이걸 하겠죠, 대부분. 근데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분이 이분이에요. 썸네일에 뭐 이렇게 써져 있지도 않아요. 근데 진짜 딱 그 과정만 딱 보여드리잖아요. 근데 이분 되게 유명하신 것 같더라고요. 리틀 판타지 아트? 이거 판타지 맞나요?
구독자가 굉장히 많으시죠. 음, 그 이걸 따라할 법한 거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건 거죠. 제가 이분의 영상의 제목을 그대로 따서 한다는 건 그림이니까 기법을 철수세미라고 하면 저도 철수세미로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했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분 거를 만약에 구독자분들이 보셨어, 아니면 시청자분들이 보셨어요. 그러면 보시고 나서 옆에 추천 채널로 제게 같이 뜰 수 있는 확률이 생기는 겁니다. 이분 거의 영상에 옆에 이제 영상들 쭉 나오잖아요. 오른쪽에 나오긴 하는데 추천 채널에 제게 뜰 수 있는 확률이 생기는 거죠. 그 이거를 만약에 클릭을 한다라는 가정을 해보죠. 그러면 이거보다 제목은 같으니까 만약에 옆에 운 좋아서 묻어 나왔을 때 이거보다 썸네일이 좋아야 돼요. 그럼 썸네일은 뭐 어떻게 만들어서 좋았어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엔 대형 채널들은 뭐 작가분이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편집자분이 있으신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대형 유튜브까지 성장하면서 무수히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시면서 실력이 많이 향상되신 분들이란 말이죠. 그러면 이걸 제가 내용면에서 이길 수 있냐는 거죠. 그럼 내용면에서 못 이기면 말짱 황이죠. 대신에 뭐 썸네일을 잘 만들어서 클릭이라도 해주면 천 명 중에 뭐 열 명은 구독을 해주시지 않을까요? 뭐 그런 걸 바라시고라도 하시면 좋겠지만, 근데 대부분은 영상 내용에서도 저는 이겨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굳이 이분은 저를 알지도 못했는데 제가 <laughs> 이분이랑 뭐 싸울 그건 아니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참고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채널이 아주 작으니까 뭐 따라하는 것들도 많고 한데, 채널이 성장하면서 이 제목도 그대로 따라한다기보다 이제 제목에서 뺄 거 빼고 뭐 이제 키워드 잡는 방법 뭐 써야 되는 것들만 딱 써서 나머지 건 이제 제 걸 붙여서 뭐 할 수도 있고, 근데 그건 어디까지나 채널이 성장하시게 되면 뭐 그때부터는 크게 뭘 따라하거나, 근데 저, 저 모르겠습니다. 제가 거기까지 성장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생각하고 싶진 않고 일단 이렇게 참고를 합니다. 네, 그래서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이 아니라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이 아니라 증명된 그림을 그리려고 합니다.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슬프기도 하지만 이걸 했을 때 내가 정말 트렌드의 중심에 있는 사람이면 내가 뭘 하든지 약간 트렌드야. 뭐 연예인이야, 뭐 잘 알려진 유명인이야. 그러면 가능합니다. 이것만 해도 되죠. 멋있게. 근데 내가 알려져 있지 않은 사람이야. 그러면 트렌드도 끌기 힘들어요. 아니면 엄청난 재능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도 아니라면 증명된 무언가를 하는 게 좋습니다. 좀 슬프기도 하고 하지만 저는 최대한 이 증명된 거에서 제가 하고 싶은 말들을 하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보면 발악인가요?
이걸 하지만 그래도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걸 어떻게 해서든 하려고 합니다. 그게 <laughs> 지금 이 발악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림 유튜브인데 그림에 대한 설명은 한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고 나머지가 그냥 제 잡담, 잡담, 제 생각, 생각만 하죠. <laughs> 생각 얘기하죠. 이거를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채우잖아요, 지금. 전 이렇게 하고 있는데 뭐 이게 그림 채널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유튜브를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러니까 어, 저 뭐 신사임당님이랑 아는 사람도 아니고, 아 근데 그 신사임당님이 그 아시는 분 중에 제 군대 후임이 있긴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뭐 그거 말고는 저는 뭐 일면식도 없습니다. 그 도와드린다라는 느낌보다 제가 이걸로 그래도 동기부여도 많이 받고 뭔가 방향 설정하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고, 근데 이게 이제 잘 돼야죠. 결국은 제 유튜브가 잘 돼야 <laughs> 이걸로, 이것 때문에 하는 건데, 어쨌든 뭐 이게 아니어도 저는 어, 열심히 이렇게 알려주시고 하는 게, 왜냐면 생각보다 강의 실시간 영상이라고 하죠. 실시간 방송도 어, 아마 이 유료 회원님들만 보시는 것 같은데, 저도 그래서 보긴 하는데 굉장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처음 운영하시는 분들한테는 훨씬 좋을 거예요. 그래서 노아 적극 추천합니다. 이거 제가 더 이상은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네요. 어쨌든 유료고 이분들도 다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라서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는 거는 이분들의 그 영상 올라가는 거에서 참고하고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저 그림, 저 그림 유튜브인데 이걸 지금 하고 있는 게 웃긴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여러분 추천해요. 써보세요. 들 중에 이제 유튜브 운영하시는데 힘드신 분들 있으시면 참고하세요. 네, 지금까지 YOU SKETCH의 진우진이었습니다.